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이십이 일차 강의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간단하게 복습하면서 진행을 해야겠죠. 우리 이십일 일차 때 배웠던 표현 뭐가 있었나요? 그제? 야, 니 정신 딴 데 나가 있는 것 같노? 니 되게 산만해 보인다 정도의 표현 기억나시죠? 그래서 키워드는 뭐 정신 따위가 산만해진 정도의 뉘앙스의 형용사 distracted, distracted가 아니고 distracted 이라는 형용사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 요놈아 활용해서 같이 한번 두 번 시기 뱉어볼까요? 그죠? You seem distracted. You seem distracted. 기억나시, 기억나시죠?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표현도 굉장히 우리 써먹음직한, 써먹을, 써먹을 확률이 굉장히 높고 많이 쓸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한글로 하게 되면은 야, 오늘 밤에 영화 한 편 어떻노? 오늘 밤에 영화 한 편 어떻노? 정도의 표현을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솔직히 뭐 되게 밥 먹듯이 쓰게 될 표현일 것 같아요. 굳이 영화가 아니더라도 뭐 맥주 한 잔, 오늘 밤에 맥주 한 잔 어떻노? 뭐 이런 것들부터 해서 이번 주말에 영화 한 편 어떻노? 뭐 이런 식으로도 많이 우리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오늘의 기본, 오늘 그래도 이 그 중심이 되는 문장은 오늘 밤에 영화 한 편 어떠이겨 정도의 표현이니까 제가 요놈아 영어로 먼저 한번 뱉어보고요. 그런 다음에 설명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the sentence for today, everyone. Listen carefully. 잘 들어보세요. 오늘 밤에, 야, 대건아, 오늘 밤에 영화 한 편 어떻노? How about a movie tonight? How about a movie tonight? 천천히 해볼게요. How about a movie tonight? How about a movie tonight? 빨리. How about a movie tonight? How about a movie tonight? <coughs> 정도의 표현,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아니, 대건씨, 이렇게밖에 제기는 안 느끼는데요. 자, 여러분, 일단은 오늘의 문장에서 가장 그 중심이 되는 부분은 뭔가를 권유할 때 쓸 수 있는 거, 뭐뭐 하는 게 어때요 정도의 표현이 될 것 같거든요. 이러면 우리 중학교 때부터 귀에 딱지가 않도록 배운 표현인데 how about 이렇게 하고 뒤에 명사형이 오게 되면은 뭐 명사 하는 게 어때요? 이런 식으로 되게 쉽게 권유할 수가 있거든요. How 띄우고 about 말 그대로 A B O U T를 쓰시면 돼요. About 뒤에 전치사니까는 쉽게 생각해서 요노마가 전치사잖아요. about이. 그래서 그노마 뒤에 자연스럽게 <coughs> 명사 온다고 이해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how about 뭐 하는 게 어떠이겸 일단 이렇게가 진행을 했고, 오늘 내가 제안할 거는 오늘 밤에 영화 한 편 요거를 제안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말 그대로 영화 한 편 a movie, 관사 A 띄우고 movie M O V I E 언제? 오늘 밤에 있겠네 tonight 요렇게까지 싹 붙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싹 이어보면은 how about a movie tonight? 대건 how about a movie tonight? How about a movie tonight? 연음이 됐을 때 이게 how about a movie tonight 이렇게 안 느끼는 것 뿐이지 우린 이렇게 완성을 딱 쉽게 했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 한 가지 또 팁을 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about이라는 거 요로마 자체가 전치사잖아요. 그래서 뒤에 <coughs> 그냥 이렇게 기본 명사 단어만 올 수도 있는, 단어만 올 수 있는 게 아니라 뭐 동명사라든가 아니면 또 확장해서 문장 자체도 올 수 있거든요. 오늘은 뭐 동명사 오는 한 개만 예를 드리면은 외식하다, 외식하다라는 정도의 표현이 eat out, E A T 띄우고 O U T라는 구동사가 있거든요. 요놈에다가 ing를 딱 걸어뿌라고 동명사를 만들어 뿌는 거예요. 명사를 만들어 뿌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딱 붙여서 How about eating out tonight? How about eating out tonight? How about eating out? Eating이니까 티그 사운드 리을로 경화되죠. Eating out tonight. 이렇게 해버리면은 오늘 저녁에 외식 어떻노? 이렇게 권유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요거 꼭 오늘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How about 무궁무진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 소스니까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곧바로 뭐 감 잡으셨을 테니까네 제 덩어리로 짜서 한번 해보고요. 그런 다음에 dialogue 야무지게 읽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My turn first, everyone. Listen carefully over time. 잘 들어보세요. 야, 대건아, 어떻노? 뭐뭐 하는 게 어떻노? 오늘 뭐 어떻노? How about 영화 한 편 오늘 저녁에? A movie tonight. 뭐뭐 어떻노? How about 영화 한 편 오늘 저녁에? A movie tonight. 합치면은 How about a movie tonight? How about a movie tonight? How about a movie tonight? 이렇게 해서 오늘의 표현 배워보고 있습니다. 곧바로 여러분 dialogue 읽어드릴게요. 있겠네. 언제 쓰이는지 한번 감잡아 보세요. 저는 이렇게 한번 걸어봤거든요. 친구가 가네요. A가 갑니다. Hey 대건, um, how, how about a movie tonight? 야, 대건아, 오늘 저녁에 영화 한 편 콜? Sounds good to me. 오, 좋은데? Sounds good to me. 괜찮은데 좋은데? Okay, great. Then I'll pay for the tickets. Okay, call. 그러면 I will pay for the tickets. 그러면은 표값 내가 낼게. I'll pay for the tickets. Oh, thanks. 어이구야, 예. 뭐 제안도 하고 표도 지가 쏜다 하고 희한하네. Then I'll buy some popcorn and Coke. Then I'll buy some popcorn, popcorn and Coke. 하면은 나는 팝콘이랑 그 음료 내가 살게, 콜라 내가 살게. 요렇게 한번 훈훈한 dialogue를 구성을 해봤습니다. 뭐 갑자기 그 궁금한 게 생겼는데 그 영화 보러 가실 때 남자 둘이는 어떻게 자주 가보셨나요? 갑자기 궁금했는데 왜 혼자 가는 건 솔직히 상관이 없잖아요. 그리고 저도 뭐, 뭐 여자친구 바쁘고 하면 그 혼자 또 몇 번 가본 적이 있는데 뭐 아무런 오히려 혼자 가면 편하잖아요. 뭐 조조 가거나 하면 되게 편한데 남자 둘이 가는 경우는 굉장히 잘 없는 것 같아요. 여자 둘이는 여자분 둘이는 되게 잘 가지 않나요? 근데 남자분 둘이서는 가는 걸 잘 I'm just curious. 갑자기 궁금하네요. Anyways, never mind. 갑자기 그냥 생각났고요. 자, 어쨌거나 <laughs> 이렇게 오늘 표현 배워보고 있습니다. Dialogue 들어보시니까 언제 좀 더 쓰일지 확실하게 좀 더 감이 오시죠? 여러분 더 가기 전에 간단하게 발음 팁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how about 요까지를 제가 한 덩어리로 잘라놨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how about, how about이 그냥 붙었을 때 how about, how about, how about, how about 이렇게 붙을 수 있다는 거. 이게 how about, how about 이렇게까지도 듣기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요때 요, 아, 요놈아가 how about 말했구나라는 거 센스 있게 챙겨가시고요. 그 다음에 뒷부분에 영화 한 편 오늘 저녁에 할 때 a movie tonight, a movie tonight 이렇게 한 덩어리 갈 거거든요. 관사에는 관사에는 강세가 잘 안 들어간다 했던 거 기억나시죠? 관사 뭐 a나 an이나 요런 아들 있잖아요. 그래서 a movie가 아니고 a movie. Movie 하실 때도 M O V I E잖아요. V 사운드 우리 우리 많이 배웠죠. 토끼 이빨 movie가 아니고 movie. 윗니로 아랫입술 살짝 대고 movie, a movie. Movie랑 movie 약간 뉘앙스 확실히 다르잖아요. 그래서 a movie tonight, a movie tonight, a movie tonight 이런 식으로 챙겨가시면서 오늘 여러분들 턴으로 한번 세 번 멋지게 내뱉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꼭 활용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가볼게요. 야, 대건아, 내가 꽁표가 두 장이 생겼거든. 뭐, 뭐, 어떤 너, 뭐 하는 게 어떤 너. 자, 뭐를 제안하는 거죠? 영화 한 편 오늘 저녁에. 어떠이겨? 제안합니다. 어떠이겨? 명사 어떠이겨? 영화 한 편 오늘 저녁에. 마지막 one last time. 뭐뭐 어떠이겨? 어떤 거를 제안하고 있죠? 영화 한 편 오늘 저녁에. Perfect everyone. 잘했습니다, 여러분. 정리해보면요. 뭐뭐 어때요? How about? 뭐를 제안하고 있죠? 영화 한 편 오늘 저녁에. A movie tonight. 합쳐보면은 How about a movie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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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뭐 해볼까요? 여기 응용해서 말해보기 나와 있지만은 첫 번째는 제가 야, 오늘 밤에 영화 한 편 어때? 나 영화표 두 장 생겼어. 이렇게도 제가 제안을 해놨죠. 응용해서 말해보기. 그러면은 혜택은 How about a movie tonight? I got two tickets. I got two tickets. 내 표 두 장 생겼어. 뭐 이렇게도 응용해 보실 수 있을 것이고, 두 번째 거에는 오늘 밤에 맥주 어떻노? 내가 쏠게. How about some beer tonight? How about some beer tonight? My treat. It's my treat. 내가 쏜다. Treat. T R E A T가 누군가를 뭐 대접하다라는 뉘앙스가 있으니까 my treat. 내가 쏜다 이런 뉘앙스가 되는 거죠. 내가 대접할게. How about some beer tonight? My treat. 이런 식으로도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쉽죠? 꼭 챙겨가시고요. How about 뒤에 이렇게 명사형이 올 수 있다는 거를 꼭 오늘 그 초, 그에 오늘 꼭 초점을 맞추시고 거기 딱 이렇게 몰입하셔서 여러분들 문장도 많이 빼보시고 연습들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복습도 꼭 해주시고 우리는 내일 또 즐거운 표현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뵐게요. See you guys tomorrow. Bye bye.